Are you ready?
준비 준비.
인질전에서만 가보로 내려온다는 걸 써야겠어. 이것이 바로 가보다.
마에
야, 얘들아 도와줘!
어디죠?
잡았어, 잡았어. 오케이, 오케이. 잉 잡았어, 잉 잡았어. 어딨어?
여기 내 앞에 바로. 또 어디? 아,
아, 저기 안 맞네.
뭐지?
뭐 하는 놈이지 저거.
아, 이거 왜 안 죽냐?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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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 부순다. 바로 오른쪽. 오호. 좀만 붙어, 좀만 붙어. 안 돼!
아,
안 돼. 야, 저게 보이네, 야. 이바 바리케이돈! 원택 간다, 원택 간다. 잘 봐라.
알았어.
아, 실패함. 프리파이어다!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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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쉣! 감히 누가 브라질 사커를 방해하는가? 어, 뭔데, 저, 뭐야, 이거.
어, 잠깐 이거 오, 오, 야.
이 소감 뭔데? What the? 와, 이겼다.
와, 이걸 이긴다고?
와, 이겼다.
아.
와우, 와우.